안녕하십니까. 서울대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여러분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이제 임대보증금으로 들어가잖아요. 뭐 전세든 월세든 전세자금이 여기서 말하는 건 임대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출을 받아서 이제 여러분이 들어가게 되는데,
거예요. 알아야
이게 대출이 신용대출이냐 담보를 잡은 대출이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운명이 확 갈려요. 개인회생할 때. 떼돈 버는 거냐 그냥 뭐 떼돈도 못 벌고 그냥 거지꼴이 다 이거 마는 거냐. 이게 전세자금 대출이 신용대출이냐 담보대출이냐 차이에 따라서 확 이제 여러분들에서 설명을 돕기 위해서 제가 좀 글을 미리 준비했습니다. 자, 전세자금 대출이 신용대출이냐 담보대출이냐에 따라서 확 달라지는 개인회생이에요.
왜냐면
자, 그래서
아, 네네네.
그런 전세자금 대출이 뭐뭐 있냐?
일단 이자를 받지 않았다면 받지 않았다고 작성하시면
그냥 전세자금 대출로 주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그냥 전세자금 대출 아무것도 없는 거. 진짜 뭐 신용 좋은 사람만 그렇게 해줄 수 있죠.
몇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경우는 없어요. 여러분 신용이 낮아서 보증기간이 있어요. 전세자금 내가 국민은행에서 대출 받는다. 국민은행에서 그냥은 안 대출 안 해주지. 당신 말이야 뭐 서민금융진흥원이나 주택금이나 좀 보증기간 걸 끊어와.
들어갈 거고 자녀분이랑
그러면 그거는 그래도 신용대출이에요. 뭐 보증기간 있는 거 쩔 거 없어. 이거 땡 잡는 거야. 요렇게까지만 돼 있으면. 근데 이제 담보를 잡으면 이제 꽝 치는 거지. 담보를 잡았다 꽝. 그럼 담보를 예전에는 이 대출해주는 국민은행에서 잡았었는데,
자녀분 아, 그래요?
그래서 부채증명서를 떼어보면 알아. 국민은행에서 담보를 잡았는지 안 보다 임대보증금을.
배우분이랑 간다라는 거잖아요. 아, 네.
근데 요즘은 보증기관 놈들이 또 담보를 잡아오는 경우가 있어. 국민은행에서 대출을 해주면서 보증기관이 보증을 주면 국민은행은 담보를 안 잡는데 이 보증기관이 잡어.
그러면 뒤에 받아서
어디 요즘 주택도시공사가 잡어. 요즘 원래 국가에서는 서민들 주거 안정에서 담보 잡지 말라고 권하는데 주택도시공사 초짜 아니야. 그래서 임대보증금 요새 전월세 때문에 나라 망치게 됐잖아. 그게 주택도시공사가 담보를 잡고 있는 거야. 그 여러분들이 두 개를 이 새끼들이 근데 담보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확인서 부채를 안 떼어주고 또 지랄을 해요. 꼴에. 인가결정이 나야 떼어주겠다는 등. 아니 심사를 하고 개인회생을 해야 되는데 부채증서를 안 떼어주는 거야. 이게 또 꼴값 주택도시공사가. 그 여러분들이 그걸 떼어봐야 얘한테도 떼어보고, 예? 그 보증기간이 따른 보증기관한테도 부채증서를 떼어봐야 이게 담보가 안 잡았으면 안 잡은 거야. 둘 중 안에 한 놈이라도 잡으면 이거 담보대출 되는 거야. 그 여러분들이 모르니까 떼어봐야 돼. 일단 은행서 떼어보셔야 돼. 은행서 부채증서를 떼었을 때 담보 잡은 게 없다 그러면 신용대출이고, 보증기간이 있었다 그러면 보증기간 것도 맞아 떼어봐야 돼.
예. 그러면 대부분 요게 대부분이고 보증기간 있는 경우가 한 80%, 90, 80% 정도 되고 보증기간도 있으면서 보증기간이 담보 잡는 경우, 대출은행이 담보 잡는 경우 거진 드물고 요새 두 개 다 잡는 경우도 있고, 요거는 그래서 담보대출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해가 됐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신용대출이기 때문에, 예? 담보를 안 잡은 거지. 은행도 안 잡고 보증기관도 담보 안 잡은 거지. 그러니까 걔네들은 재산 목록 잡을 때 불리해져. 왜? 임대보증금을 재산으로 다 놓아야 되니까. 우리가 임대 담보채권자는 대래 재산이 작아져. 왜? 보증금에서 담보 잡힌 채무 액수만큼 뺀 게 재산으로 잡히니까 재산이 작아져. 재산이. 대신 개인에서 인가결정은 집에서 뺏어가니까, 집에서 쫓겨나고 은행이 뺏어가니까 뭐 집에서 쫓겨나는 꼴밖에 안 나는 거죠. 네? 근데 얘는 어떻게 되냐? 신용으로 된 애는 이 보증금이 담보로 잡혀요. 근데 그나마도 압류금지, 대부분 서울 같은 경우는 5,500만 원 뺀 게 재산으로 잡힌다고. 면제재산이나 수도권 같으면 4,500 그거 뺀 게 잡히고. 그러니까 얘는 재산만큼 변제해야 되니까 월 변제금이 늘어나게 돼요. 전세금이. 대신 이 보증금 전액을 나중에 자기가 이사 갈 때 집에서 가져가면 돼. 아무 때고. 내 돈으로 준 거기 때문에, 예? 땡 잡는 거야. 그래서 그게. 그래서 결론을 내리면 신용대출인 경우에는 임대보증금이 이게 전액이 재산으로 잡혀. 전액은 안 잡힌다 그랬지. 공제, 압류금지 재산 또는 면제재산만큼 공제해버리기 때문에 1억을 대출해서 임대보증금 1억을 썼다 그래도 서울 같으면 5,500만 원이 압류금지로 빠지잖아. 예, 그만큼 그러면 1억을 빌렸어도 4,500만 면제해도 그게 내게 돼버리고 마는 거야. 땡 잡는 거야. 대래 저축하는 거지, 저축. 예? 이걸 자꾸 몰라. 이게 이사 갈 때 내가 가져가도 되나? 이사 갈 때 자기가 가져가는 거야. 이게 원리가 그랬다잖아. 은행에서 대출금을 주면 그거 내 돈 된 거야. 내 돈을 집주인한테 빌려준 거야. 그러니까 이사 갈 때 가져가면 돼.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재산으로 잡히고, 집주인한테 받을 보증금이 재산으로 잡히고 은행에서 빌리고 대출로 잡히는 거야. 담보 잡히면 어떻게? 담보 잡히면 집주인한테 여기 이게 공제되지. 그만큼 공제돼 버리는 데서 재산은 줄어드는 대신에 담보채권자나 은행에서 가져가고 말지.
자, 그래서 요 담보에 대해서 내가 해주는 말이 많아요. 우리가 담보 예형적으로 내가 이렇게 질권 설정 또는 임대차 보증금 반환 양도양수 계약서 이렇게 써 있는 게 담보지, 이거 안 쓰고 은행놈들이 바보 보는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담보 그 전세보증금을 집주인한테 직접 싸주면서 집주인하고 계약서를 쓰는 경우가 있어. 집주인하고 너 이거 전세 끝날 때는 우리한테 돌려줘. 그건 담보가 아니야. 그건 신용채무로 첫 번째 그 떼돈 버는 거야. 그거는 그 은행놈들이 무식하다고 그렇게 담보 잡는 경우, 그건 담보가 아니야. 신용채무 처리해주면 돼. 네? 그 다음에 또 내가 뭐 설명해 주려고 그랬지? 요새 요거 주택도시공사 때문에, 예? 요 보증기간 중에 주택도시공사가 있으면 얘네들이 담보를 자꾸 잡더라고. 예? 뭐 주택금융공사나 이런 데는 안 잡는데. 좀 다르게 전화할게. 동영상 찍는 중이라. 자, 그래서 요 의미를 아셔야 돼. 담보 잡혔냐 안 잡혔냐에 따라서 재산 목록 갔을 때는 임대보증금 전액이 원칙적으로 재산으로 들어가야 돼. 근데 뭐가 있다고? 압류금지 또는 면제재산제도 때문에 확 줄어들어. 담보대출인 경우에는 뭐 확 빼니까 재산이 줄어들겠지. 재산 담보채무만큼. 그 빵원이라고 보면 되지 거지는 없으니까. 예? 자, 여기에는 그래도 재산이 많이 잡힌다 그랬지. 그래도 이것 때문에 빼고 놔도 1억이라면 이미 1억을 전세자금 대출이면 그 공제되는 거 빼고 놔도 5, 6천 되니까 변제금을 그만큼은 갚아야 되는 거지. 여기선 뭐 5천 빌려서 5천 다 담보라면 빵원이니까 문제될 게 없고. 그 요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다 많더라고. 예? 이사 갈 때 집주인의 받아가면 이게 진짜 돈, 이거를 긴가민가해서 하는 사람들이 많아. 네, 요거를 원리만 알면 되는데, 예? 은행에서 대출금 줄 때, 예? 담보로 안 잡았으면 그거 그냥 내 돈이야. 내 돈을 집주인한테 빌려준 거라. 요거는 신용채무로 잡고 요거는 재산 목록에 잡아야 돼. 근데 재산 목록 잡힐 때 주택임대보증금 공제제도가 있기 때문에 땡 잡게 되는 거라 이거야. 핵심이. 이해 안 되는 사람은 전화 줘.